안녕 여러분. <laughs> 좀 밝았다. 오늘은 화요일이고 출근하려고 나왔어요. 딱 회사까지 한 25분 정도 걸어가거든요. 20분에서 25분 정도 제가 좀 빠르게 걸으면. 그래가지고 한 30분 정도에 이제 미리 나와서 걸어가거든요. 가서 오늘은 또 커피를 한번 사볼까 싶어가지고 나왔는데 일찍 빨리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럼 전 다녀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퇴근하고 갑니다요. 추워요. 아, 추워. 아니, 아까 바로 나왔을 때까지만 해도 별로 안 추웠거든요? 근데 걷다 보니 이제 추워지네. 아, 추워. 오늘은 한 30분 뒤에 퇴근해가지고 지금 딱 6시거든요. 가서 파리바게뜨에서 뭔가 사가려고요. 네. 아. 응? 랩 샌드위치 사서 갑니다. 이거는 야채가 많아서 좋더라고요, 저는. 집에 지금 왔어요. 오니까 6시 한 35분 정도 됐나 봐요. 이거 사온 거 먹으려고요. 랩 샌드위치. 아니, 진짜 운동을 끊을 때가 됐나 봐요. 몸무게 지금 쟀더니 살이 쪘네요. 진짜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우선 그 전에 그래도 먹고 <laughs> 운동 시작하기 전에 먹을 수 있는 거 죄다 먹는 그런 거, 약간 그런 마음이랄까?
응? 응? 어제 그 펜트하우스를 처음 봤거든요. 짱 재밌었어. 제가 원래 드라마 잘 안 보거든요. 근데 어제 진짜 생각 않고 봤었는데 진짜 너무 재밌었어. 우선 저 마저 먹고 올게요. 퇴근을 하고 집에 가는 길이에요. 왜 이렇게 오늘 배고프지? <laughs> 집에 가서 뭐라도 먹어야겠어요. 날씨가 생각보다 많이는 안 추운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스카프를 했다는 거 해야 돼요. 추워서 저는 목이 아프면 안 되니까. 왜 이렇게 배고프지? 이상하다. 오늘 좀 제 장이 좀 예민하네요. 배고파. <laughs> 옷이 없어가지고 옷을 사야 되는데 뭔가 딱히 마음에 드는 게 없어가지고 한번 옷 구경을 갔다 올까요? 바지 사야 되는데. 밥 먹으러 남자친구 만나러 왔어요. 사실은 그냥 옷 좀 구경하려고 왔다가 여기서 그냥 옷 구경하고 있는데 남자친구가 어디냐고 전화가 온 거예요. 생각보다 일찍 끝났나 봐요. 그래가지고 밥을 먹기로 했어요. 그래서 기다리려고요. 빵을 샀거든요. 빵 하나 먹을까? 파운드 케이크 2개 샀어요. 말차 파운드, 얘는 위크엔드라는 이름인데 약간 레몬 아이싱이 되어 있는 그런 거래요. 이건 올리브 치즈 치아바타. 이거 먹어야지.
남자친구 왔대서 올라갑니다. 지하에 있었거든요. 아, 머리가 주체가 안 돼요. 밥 먹으러 들어왔어요. 거의 진짜 한 30분 넘게 기다렸거든요. 너무 배고파요.
여기요.
한꺼번에 사용 가능하세요.
이것도요?
네. 근데 이거는 카카오톡으로 혹시 받으신 거지 않으세요?
예.
카카오톡으로 받으시는 거는 저희가 광고로 보내드리는 거고, 실제로는 저희 매드포갈릭에 회원가입이 되어 있으셔야 되는데 혹시 되어 있으신가요?
예, 예.
그러세요?
네.
그러시면은 여기 메뉴에서 멤버십 들어가시면 초대권 똑같이 있고요. 이 네 가지 다 한 번씩 사용 가능하신 겁니다.
그럼 그냥 주문하고 나중에 결제할 때 이거 보여주는 아, 예.
아니요, 여기 그래서 여기 있는 거예요. 여기서 눌러서 주문 넣으시면 그리고 스테이크 초대권 뭐 이런 거 다 사용 가능하신 거 맞는데 초대권 추가하시기 전에 여기 보시면 메인 메뉴 주문 시 사용 가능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메인 메뉴로 할인이 되지 않은 메인 메뉴 하셔야 되거든요. 피자, 파스타, 리조또, 스테이크. 그걸 먼저 추가하신 후에 초대권 추가하시는 거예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아.
메인이랑 벌써 시켜야 되는 거네? 속았다. <laughs> 속았어요.
싸왔다.
<laughs> 네, 아니,
놔드리고 메뉴판 치워드리겠습니다.
네.
아, 이름 있네. 와인.
오. 시킨 메뉴 중 하나예요. 뭔지 모르겠어. 먹어도 된댔지? 따뜻할 때 먹으려고.
올려 먹는 거 아니?
그렇네.
바로 먹나?
잘 찍히나요? <laughs> 이게 부라타 치즈예요. 먹어보고 싶었는데.
티본 스테이크입니다. 처음 먹어봐요.
야, 이렇게 잘라 먹어?
겁나 뜨거워 보여. 응? 그냥 씻어. 씻는 거야. 아, 뜨거겠다. 밥을 다 먹고 나왔습니다. 너무 배부르군요. 집에 어여 가야지. 갑자기 앞머리 있는 <laughs> 저로 나타났습니다. <laughs> 갑자기 충동적으로 앞머리를 잘랐어요. 또 어색하긴 하지만 아니 제가 되게 이마가 조금 넓은 편이기도 하고 머리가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항상 하는 그 가르마가 있는데 그 가르마로 계속 그 부분으로만 계속 타니까 길다 보니까 더 벗겨지는 <laughs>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앞머리를 냈어요. 모르겠어요. 원래 쭉쭉쭉 길어 나가야 되는데 자르고 말았지 뭐예요. <laughs> 이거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거 가위는 다이소 가위거든요. 이거 Made in Pakistan <laughs> 써있는데 그냥 아무래도 일반 가위는 조금 자를 때, 머리 자를 때 약간 밀려요. 그래가지고 좀 자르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이걸로 자르니까 되게 잘 잘리는 거 있죠. 우선은 원래 지금 조금 이미 약간 가르마가 타져 있는 상태에서 제가 머리를 또 손질 해본 거라 가지고 조금 잘 이렇게 안 움직이거든요. 고데기 해가지고 약간 그루프로도 한번 말아보고 했는데 워낙 그 길이 이미 약간 가르마가 터 있는 상태여가지고 조금 어색하네요. 약간 좀 양을 많이 냈어요. 저번에보다 훨씬 더. 그래서 머리가 조금 또 안정감은 있는 것 같아요. 그 시기 아니면 저 조금 더 채워져 있는 앞머리를 하고 싶었거든요. <laughs> 근데 그것까진 사실 겁이 나서 못하겠어요. <laughs> 이제 또 귀찮게 맨날 맨날 앞머리를 만져야 되는 이제 아침 출근 상황이 걱정되긴 하지만 색다른 또 저의 모습을. <laughs> 아무튼 지금 벌써 9시 45분이거든요? 저 안 씻었거든요. 아, 귀찮아. 물 좀 먹어야겠다.
아, 안 되겠다. <laughs> 저 씻고 올게요. 그러면 내일 봐요, 여러분. 안녕. 퇴근하고 이제 집에 가요. 6시 정도에 퇴근해서 원래는 5시 반이거든요. 근데 조금 늦었어요. 그리고 다이소에 들려서 이거 롤이랑 빗이랑 샀어요. 앞머리 때문에 살 게 생겼네요. <laughs> 이제 집에 갑시다. 배고프고 힘 빠져요. 고고! 이제 동네 근처 다 왔고요. 뭔가 속이 지금 미식미식거려요. 배도 안 좋고. 앞머리 신경 안 쓰려고 해도 신경 쓰이는? <laughs> 머리가 많이 길었어요. 그 느껴져. 그 긴 머리의 느낌이? <laughs> 해봐. 어떻게 하고 싶은 거니? 앞머리야. 파리바게뜨 가가지고 샐러드 사왔어요. 휴, 우선 갑시다. 얼마 안 남았어요, 집까지. 드디어 엘리베이터 도착. <laughs> 완전 지쳐버린 앞머리를 조금 짧게 잘랐거든요. 평소 잘라던 그 길이보다도 조금 더 짧게 잘랐어요. <laughs> 그러면 들어가서 봅시다.
달걀 100도씨 시식.
새로운 맛 샐러드. 이것도 뿌려 먹는 건가?
계란이라도 쪄서 하나 먹으려고 했더니 속 빼고.
그래, 그거 속 먹는 게
장터에서 샀어.
다이어트잖아 완전히. 그지? 아니야, 그냥 지금 그렇게 먹어 그냥. 냄비에.
터지고 그러니까.
안 터진 걸로 너무 좋아. 어? 다 터지지도 않던데?
아까 다 모르겠다. 내가 신다울 같은 게 아빠?
왜?
연차로 이거에다가 물을 얼마를 넣어야 돼? 이거 3개, 5개 빼려면? 여기다 그냥 통 속에다 넣는 게?
그래, 그 동그란 거 빼라고.
맞네. 10시 다. 아. 인간그 나오네. 안녕. 퇴근해서 왔더니 지금 6시 됐거든요. 옷을 지금 보러 나갈까 계속 보고 있긴 한데 옷이 마음에 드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계속 구경 중인데 우선은 제가 배가 고파서 지금 빵을 좀 데피려고 지금 데피고 있고 데펴왔어요. 맛있죠?
가져와 봤습니다.
진짜 맛있다.
나는 근데 진짜 운동화를 근데 다른 신발 욕심이 있어.
저 올리브 좋아하거든요, 저는.
되게 좋아해요, 운동. 저는 집에 있는 거 보니까 두 가지로 나뉘더라고요. 하나는 평소에 회사 갈 때도 신는 패션 아이템 같은 포인트는 이 블루와 그린을.
끝! 결국엔 나왔어요. 살짝만 보고 오려고요. <laughs> 보고 올게요. 거울 밖에 있어가지고. 약간 이런 느낌인데 이거는 지금 사이즈가 커서 사이즈 M이 너무 커가지고 안 되겠네요. S가 없대요. 얘 입어봤고 얘도 입어봤어요. 얘 입어봤어요. <laughs> 이걸로 결정. 계산하러 갑시다. 우와, 짠! <laughs> 나인에서 2개, 그리고 아우터는 다른 브랜드에서 샀어요. 아우터는 지금 입고 있는 브랜드 여기서 샀어요. 우선은 집에 <laughs> 하나 들어가고 싶어요. 너무 힘들어, 더워요. 얼른 들어가서 볼게요. 집에 들어가지고는 TV 좀 보다가 1일 드라마 봐야 되거든요. <laughs> 그거 보고 잠깐 이제 쉬고 있어요. 아빠 씻으러 들어가서 저는 기다리고 있답니다. 저는 쇼핑을 하고 왔고요. 우선은 지금 좀 보여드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어가지고 집에 왔더니 제 방이 진짜 너저분 난리 부르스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좀 보여드리기가 조금 좀 그래요. 그래서 내일 입고 나갈 거거든요.
아니, 제가 바버 자켓을 샀잖아요. 근데 그 바버 자켓이 평소에 입는 아우터 류들보다 좀 약간 좀 타이트하고 약간 길이가 좀 총장이 좀 짧은 옷이어가지고 약간 그게 조금 입다 보니까 약간 불편한 감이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엉덩이를 가리고 싶은데 엉덩이가 가려지지 않는? 그래가지고 좀 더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깔깔이 옷이에요. 거기에 이제 카라가 있는 약간 바버 느낌이긴 한데 약간 조금 더 약간 여유가 있는 핏이거든요. 그래서 내일 그거 입고 나가려고요. 내일 보여드릴게요. 이제 일을 해야 돼요. <laughs> 하고서 편집을 오늘 것만 하면 되거든요. 요새는 일을 조금 해놓는 스타일이거든요. 놀기 전에 확 다 해놔야지 마음이 편하잖아요. 사실 놀기 전에. <laughs> 그래서 저는 항상 금요일 저녁에 씻고 머리 바짝 묶고 <laughs> 하는 스타일인데 씻고 올게요, 이제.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내일 봐요. 내일 나갈 때 또 찍도록 할게요. 안녕.